안녕하세요. 미주해석입니다. 오늘은 인모드의 이십이 년 사 분기 실적과 컨퍼런스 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인모드는 이십이 년 사 분기 백삼십삼 점 육 밀리언을 달성했고요. 사상 최고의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저번 분기 대비 십 퍼센트 성장했고 전년도 동기 대비 이십일 퍼센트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마진 또한 팔십사 점 삼 퍼센트로 여전히 높은 마진을 유지했지만 순이익 같은 경우는 사십팔 점 팔 밀리언에서 삼십칠 점 칠 밀리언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자, 마진 같은 경우는 일회성 비용인 tax가 이십육 밀리언 증가했는데요. 회사 측에서는 이것은 내년도 그리고 내후년도 세금을 덜 내기 위해서 이번에 일회성으로 많이 내게 됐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분기, 다다음 분기 전처럼 일 점 오 밀리언 정도 아주 작은 세금을 내게 되겠죠. 그렇다면 다음 분기 순이익은 좋아질 게 분명하겠죠. 이것은 인모드가 있는 이스라엘의 세금 면제 지역에 있기 때문에 이런 세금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고 이번 분기에는 불가피하게 많이 낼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매출 세부 내역을 살펴보면 최소 침습이 육십구 밀리언에서 구십구 밀리언, 백사 밀리언까지 성장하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핸즈프리는 최근 좋아지고 있었으나 이번 분기에는 크게 감소했습니다. 비침습도 오랜 정체를 깨고 십육 밀리언을 달성하는 좋은 모습 보여줬죠. 장비 매출의 지역을 본다면 미국이 육십이 밀리언에서 칠십이 그리고 팔십 밀리언까지 성장하는 높은 인기를 보여줬고요. 기타 지역에서는 정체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번 분기에 살짝 걱정했던 소비재 분야는 역시 일시적인 매출 하락이었다. 여름 휴가로 인한. 그래서 이번 분기에도 십오 밀리언, 십칠 밀리언까지 달성하는 최고의 모습을 보여줬죠. 소비재 매출 비중이 이제는 십삼 퍼센트까지 차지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자, 자산 같은 경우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증가했는데 저번 분기 오백칠십구 밀리언에서 육백사십사 밀리언까지 증가했고 육십오 밀리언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은 십육 점 이 퍼센트가 됐습니다. 이것은 실질적인 평가를 본다면 훨씬 더 자산이 증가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현재 인모드는 자산의 많은 부분을, 어, 주식 투자에 쓰고 있죠. 자, 저번 분기에는 삼억 삼천오백만 달러였는데 이번에도 약 삼십 밀리언 가까이 늘려서 삼억 칠천사백만 달러까지 비용을 증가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이십일 년 평가액이 이억 구천육백만 달러였는데 자, 이십이 년 말에는 삼억 팔천사백만 달러까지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재무제표상에는 실질적으로 투자된 금액만 표시가 되죠. 삼억 칠천사백만 달러. 자, 그런데 이것이 평가금액으로 봤을 때는 이십일 년도에 이억 구천육백만 달러였던 평가금액이 삼억 팔천사백만 달러까지 증가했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십이 년도에 인모드가 투자한 주식 가치가 팔십팔 밀리언 증가했고 이것은 퍼센트로 보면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인모드가 뭐 상장 주식을 투자하든 채권을 투자하든 비상장 주식을 투자했든지 간에 이십일 년도 한 해만 팔십 million의 수익을 거뒀다라는 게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자, 그렇다면 인모드의 두 분기 수익만큼 부업으로 벌었다는 것이죠. 자, 물론 재무제표 상에는 실질적으로 투자된 금액만 표현되기 때문에, 자, 이십이 년도 여러분 주식 투자해서 삼십 퍼센트 벌었습니까? 못 벌었죠. 자, 그러면은 인모드는 버크셔 해서웨이보다 더 많이 벌었네요. 그리고 이십이 년 사 분기에도 돈을 많이 넣었죠. 이십삼 년 일 분기 이번 주식시장 얼마나 좋았습니까? 자, 그렇다면 실질적인 평가 금액은 훨씬 더 높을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 있고, 이것을 수익 실현한다면 자산의 가치는 훨씬 더 증가하겠죠. 지금 현재 삼억 칠천사백만 달러보다 훨씬 더 높아지겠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보면 이 회사가 왜 좋은 회사인지 나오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언제나 플러스였고 이번 분기에도 오십칠 점 이 million을 기록했습니다. 사상 최고의 현금 흐름을 기록했고요. 자, 그런데 투자활동은 삼십팔 million을 했죠. 삼십팔 밀리언 또 주식 투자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분기의 수익 실현은 삼십삼 million을 수익 실현했고요. 다시 칠십 million을 투자했죠. 자, 그래서 현금 흐름상으로는 삼십팔 million이 주식 투자로 옮겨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인모드는, 어, 장기 투자하지 않고 수익 실현하면서 이렇게 다시 재투자하는, 어, 스윙 투자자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인모드는 본업도 잘하지만, 어, 부업도 잘한다. 그리고 주종목은 스윙 투자다. 자, 이번 분기에도 역시 자사주 매입은 하지 않았습니다. 제발 자사주 매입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전혀 자사주 매입이나 배당을 하고 싶은 생각이 없죠. 왜? 아, 주식 투자해서 삼십 퍼센트씩 버는데 내가 왜 자사주를 매입합니까? 그 돈 가지고 열심히 주식 투자해야겠죠. 자, 이번 분기에 주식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피에스 ratio는 오 점 구에서 육 점 일까지 올랐고요. 그 다음에 순이익이 많이 감소했죠. 일시적인 세금을 냈기 때문에, 어, 피이알 같은 경우도 이십일 점 칠오, 에스앤피 오백의 평균에 근접해 가고 있습니다. 자, 알오이와 알오에이 저번 분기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현금성 주식 자산을 많이 쌓아놓고 있음에도 알오에이가 이십칠 퍼센트나 됩니다. 말이 안 되게 높은 수치죠. 자, 그만큼 돈을 잘 버는 회사고 분모 오백오십오 밀리언 중에 삼백칠십팔 밀리언이, 어, 주식 투자 자산이고 실질적으로 이것은 평가 금액으로 봤을 때는 훨씬 더 높다는 게 증명됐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인모드의 수익성이 저하된 거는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장님이 좀 더 생각을 바꿔서 수익률에 기대지 말고 자기 주식이 얼마나 수익률이 높은 회사인가, 자기 주식만큼 돈을 잘 버는 회사가 있냐 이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남한테 투자할 게 아니고 자기 자신에게 투자해야 된다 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주식 숫자는 팔십오 점 칠 밀리언에서 자사주 매입을 한 번 했다가 최근에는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피에스는 세금 증가 때문에 영 점 오팔에서 영 점 사오 하락했습니다. 자, 기관의 비중은 육십일 퍼센트에서 저번 분기 오십사 퍼센트 떨어졌다가 이번 분기 다시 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오십팔 퍼센트가 됐습니다. 내부자는 크게 변함이 없습니다. 자, 이십삼 년 가이던스를 보고 많이 실망했을 텐데요.
이십삼 년 guidance는 하단 기준 오백이십오 million을 제시했습니다. 자, 이것은 전년도 이십이 년 대비 칠십일 million 증가한 수준이고 퍼센트로 봤을 때는 십육 퍼센트밖에 증가하지 않았죠. 하지만 인모드는 늘 가장 보수적인 guidance를 제시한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성 엠파워 알에프 전년에 어땠습니까? 이십 million 매출을 예상했는데 삼 분기 때 사십 million, 사 분기 때 사십오 million을 달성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인모드의 guidance는 늘 최악이다. 그 이상 늘 달성하고 있다. 자, 모세팔은 global standard 제품이 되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들의 인기는 이십삼 년에도 계속될 것이다. 자, 인모드는 에스테틱에서 치료 영역으로 가고 있는데 이것이 어떤 치료라기보다는 자, 안구 건조증에 알에프를 쏘였더니 아, 효과가 좋더라. 굉장히 좋더라. 그래서 이것을 치료제로 개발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엔비전 플랫폼이나 옵티마스 플랫폼이 이제 그런 형식으로 안구 건조증 눈으로 넓혀가고 있는데 이것이 캐나다에서 굉장히 성공적이었다. 그래서 이십삼 년에 본격적으로 엔비전 플랫폼으로 가겠다. 자, 그래서 옵티마스는 기본적으로 스킨케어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안구 건조증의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쪽으로 전향하는 것이죠. 자, 핸즈프리 제품은 인모드 에볼브 시리즈에서 항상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매출이 정체됐었는데 이십삼 년 하반기에 올인원 제품을 런칭할 예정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모드가 팔십 개국에서 저번 분기 대비 추가로 진출한 국가는 없고요. 미국은 자, recession이 오는 걸 모를 만큼 성장하고 있고 후퇴의 징후가 전혀 없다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부자들은 내 피부와 내 건강과 내 몸을 위해서 돈을 더 쓰더라. 경기 후퇴의 영향 우리는 전혀 없다. 우리의 guidance는 언제나 가장 보수적으로 잡았다. 언제 안 그런 적 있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십이 년을 예로 들었을 때 이십일 년도에 이백이십이 년 매출이 이백이십 million을 제출했고 실제 달성률은 사백오십사 million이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guidance도 뭐 두 배 이상 늘어날 순 없겠지만 충분히 그 이상 guidance가 올라갈 것이다. 특히나 중국, 동남아 그리고 유럽에서 본격적으로 엠파워 알에프가 런칭하기 때문에 이것의 성장성을 전혀 반영하지 않았죠. 자, 무슨 얘기냐? 자, 엠파워는 이십 퍼센트 상승한다는 것은 미국을 기준으로 한 것이고요. 자, 엔비전 같은 경우는 안구 건조증이죠. 아예 guidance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엠파워가 유럽, 남미, 호주 이런 곳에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고 런칭을 준비 중이기 때문에 이것이 만약에 미국처럼 큰 인기를 얻는다면 두 배 이상 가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중국 같은 경우는 분기당 이, 삼 million밖에 매출을 못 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분기가 되면 중국의 방향성이 나올 것입니다. 결국 이번 guidance에도 중국의 매출은 분기당 이 내지 삼 밀리언밖에 반영을 안 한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중국, 호주, 유럽, 뉴질랜드 이쪽에서의 매출 방향성을 아직 안 잡았기 때문에 인모드가 훨씬 더 성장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다면 아마 하반기부터 guidance를 상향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인모드, 인모드가 벌어들인 돈으로 투자회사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에 삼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주식 투자를 하고 있죠. 여러분 이십이 년도에 어땠습니까? 삼십 퍼센트 못 냈으면 그냥 인모드 주식 사는 게 낫겠죠. 물론 지금 당장 그 자산이 현금 흐름으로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식 투자의 효과는 반영되지 않은 것이지만 앞으로 이것이 자산과 현금 투자에 반영된다면 충분히 주가 상승도 고려해 볼 수 있다. 자산은 늘었지만 자사주 매입이나 배당은 이십삼 년도에도 특별한 계획이 없습니다. 그리고 중국, 유럽, 남미 아직 시작도 안 한 시장이 이렇게나 많다는 것이죠. 엠파워 알에프, 엔비전 플랫폼 아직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미국에서 인기를 끌었던 제품 이제 전 세계로 퍼지고 있다. guidance는 굉장히 보수적이다. 늘 그랬죠. 이십삼 년 일 분기 같은 경우는 늘 사 분기 기저효과로 인해서 항상 전분기보다 낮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 분기 일 분기 때 백삼십삼 밀리언을 기록했기 때문에 예산을 일 분기 때 집행하지 않기 때문에 매출이 낮아질 가능성은 상당히 높겠죠. 자, 그렇다 하더라도 인모드의 높은 마진, 그리고 성장성, 그리고 가지고 있는 현금의 투자 수익률 이런 거를 봤을 때 일 분기 때 기저효과로 주가가 하락해준다면 투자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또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봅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인모드 신제품의 성장성, 그리고 탁월한 주식 투자 능력 이런 것들이 앞으로 인모드 성과가 기대가 되지 않을 수 없고요. 하지만 일 분기 실적은 분명히 좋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좋은 투자의 기회를 다시 한번 주지 않을까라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